안녕하십니까. 참진치과기공소 소장 이상진입니다. 오늘은 최저가 덴처 큐링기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재료상에 가면 덴처 큐링기 팔죠? 그죠? 예, 파는데 좀 비싸요. 그냥 물을 끓이는 기계인데도 비쌉니다. 짜다 그리, 그렇다고 뭐 가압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예, 가압이 들어가는 건 비싸죠. 가압이 안 들어가도 충분히 예, <clears throat> 깨끗한 denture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여기 큐링기 있죠. 어, 보면은 음, 구십팔만 원, 백만 원 돈 합니다. 장비를 보면 온도 조절 장치가 있고, 그리고 타이머가 있어요. 온도 조절 장치, 타이머. 그 옆에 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전원 장치인 것 같고, 안에 물을 담아서 어, 끓이는 거죠. 그냥 편리합니다. 편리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어, <clears throat> 이십만 원 돈 안돈으로 안쪽으로 충분히 이걸 만들 수가 있어요. 약간의 어, 조금 본인의 노력이 약간 필요할 뿐이에요. 어, 먼저 <clears throat> 물 히터를 사야 됩니다. 물 히터. 물 히터는 저는 지금 오십 밀리리터짜리 구매했는데 어, 삼십, 삼십 밀리리터, 아, 삼백 밀리리터짜리를 추천합니다. 왜냐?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물 히터부터 구매하세요. 너무 비싼 거 필요 없습니다. 뭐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에 보시면 음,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왜 삼백 밀리리터를 추천하느냐? 저는 오백 밀리리터 샀거든요. 자, 이렇게 통에 걸쳐야 돼요. 그리고 이 쇠가 바닥에 닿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보통 제가 오백 밀리리터를 샀으니까 그럼 오백 밀리리터보다 더 높은 걸 사야 되는데, 이게 스텐이라든지 양은 이 바켓이 길쭉하고 좁고 길쭉한 건 없어요. 예, 높이만큼 넓습니다. 물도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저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오백 밀리리터를 쓰지만 삼백 밀리리터 국자형을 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음, 오백 밀리리터 사셔도 돼요. 이거랑 그 다음에 스텐이 필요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전 이십 호짜리 갖고 있거든요. 왜? 어쩔 수 없이 얘 높이가, 제가 산 게 높이가 오백 밀리리터짜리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보다 더 약간 높은 오십일 밀리리터짜리 살 수밖에 없었어요. 어, 이걸 뭐 다이소라든지 시장 가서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없어요. 안 팔더라고요. 앞에 부선, 부전시장도 가봤고 갔는데, 다이소도 가고 부전시장도 갔는데 없어요. 예, 이거는 어, 그릇 도매상 있죠? 아니면 주부, 주방 도매상 이런 데 가면 있긴 있어요. 그런 데 가서 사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인터넷으로 사셔도 된다, 그겁니다. 어, 삼백 밀리리터짜리 사는 사람은 이거 사면 되겠네요. 이거 팔 호짜리. 예, 물도 좀 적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느냐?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콘센트. 콘센트 타이머. 이거죠. 예, 이만 오백 원짜리. 이거는 타이머 조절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큐링기가 십 분당 어, 상승 온도가 한 십사 도 정도 됩니다. 어, 보통 저 수돗물 노, 온도가 재보니까 십삼 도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희한한 게 초반에는 물이 잘 끓다가 한 육십 도에서부터는 조금 천천히 올라가요. 더디, 더디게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녹화를 해서 보니까 십삼 도에서 팔십 도까지 가는 시간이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립니다. 물 육십 밀리리터라는 전제하에 제게 육십 밀리리터, 육십 리터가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럼 한 시간 사십 분 팔십 도에 도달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두 시간 계류시켜야 되죠. 어, 레진이 균일하게 중합하는 과정을 우리가 보상해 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팔, 두 시간 뒤에 팔십 도에서 그리고 백 도까지 올리는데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리더라고요. 어, 노, 노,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시간은 좀 더디게 걸려요. 그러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지나고 나서 그리고 한 시간을 계류시켜야 되죠. 음. 그렇게 하니까 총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이제 팔십 도까지는 이제 올렸어요. 계류를 시키고 백 도까지는, 어, 팔십 도에서 백 도까지 올린 다음에 사실 집에 가고 싶잖아요. 그 <clears throat> 아침에 시작했으면 모르는데 저녁에 시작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일곱 시에, 일곱 시에 백 도가 됐다. 기다릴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필요한 겁니다. 타이머. 얘는 이렇게 시간을 맞춰 놓으면 알아서 꺼져요. 탁 꺼집니다. 그러니까, 어, 백 도로 맞춰 놓고, 백 도로 맞춰 놓고 두 시간 반 타이머를 해놓고 집에 가시면 돼요. 쉽죠? 자, 그럼 총 우리가 드린 돈이, 우리가 드린 돈이 지금 무료니까 삼만 칠천 원 더하기 이만 오백 원. 이거는 무배였나? 택배비 있네요. 어, 이만 이천오백 원.
삼만, 이거 삼만 칠천오백 원 할게요. 삼만 칠천오백 원 더하기, 예. 자, 킹센스 쇼핑몰로 이동을 해서, 네, 여기 있죠. 자, 이십 호는 얼마죠? 어, 십만 원. 아, 십만 육천 원으로 할게요. 십만 육천 원. 근데 아까 삼백 밀리리터는 몇 호였죠? 팔 호였죠? 팔 호? 팔 호. 삼백 밀리리터는 팔 호. 팔 호는, 어, 팔 호는 칠만 이천 원. 일단은 오백 밀리리터로 계산을 할게요. 오백 밀리리터. 그럼 이십 호를 사야 되죠? 그러면 삼만 칠천오백 원 더하기 용기가 십만 육천 원 할게요. 육천 원 더하기 디지털 타이머 이천오백 원 더하니까, 어, 이만 삼천 원은 네, 십육만 육천오백 원이면 우리가 큐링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사진은, 어, 제가, 어, <clears throat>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그걸 뒤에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이제 게릴라 방송, 라이브 방송도 하니까 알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큐링합니다. 예, 저는 어, 저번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예, 저는 모든 일을 가성비 갑으로 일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어, 큐링기를 안 샀어요. 큐링기 안 사고도 큐링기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음, 그런 시스템을 다 마련해 놨습니다. 겉보기에는 허접한데 최강입니다. 최강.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자, 어떻게 저는 큐링을 하느냐. 자, 보시면은 이거 우리 아시죠? 이게 뭐냐면 우리 그 물 끓는 끓는 기계입니다. 그 워터 히터라고 하는데, 예, 이게 온도를 맞춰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혹시나 그 온도를 벗어날까봐 제가 여기 예, 온도계도 달아놨습니다. 지금 물 온도가 지금 십삼 도 정도 되네요. 예. 어, 이 기계로 제가 온도, 분당 상승 온도를 측정을 하니까 어, 분당 한 십사 도 정도 올라갑니다. 아, 십사 도? 십 분당? 십 분당 십사 도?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보클라 레진이 단점이 뭐냐면 어, 두꺼우면 기포가 생겨요. 기포가. 그래서 그 기포를 잡아주기 위한 방법은 팔십 도에서 팔십 도에서 두 시간 동안 계류를 시키고, 그리고 저거를 이제 백 도로 맞춘 다음에 한 시간을 계류시키는 겁니다. 백 도에서. 그래서, 그래서 온도계를 달아놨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저는 이게 한 시간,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예, 있다가 음, 이제 더 이상 뭐 큐링 할 그건 이 영상을 찍을 일은 없겠네요. 지금 위아래 풀 배열 들어갈 모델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방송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위에도 큐링이 뭐냐? 아, 예, 레진을 중합하는 겁니다. 지금 예, 이놈을 배열을 해놓고 가야 돼요. 지금 위아래 예, 가까이 부산에 가까이 사시는 분은 지금 기공소 놀러 오십시오. 제가 위아래 풀 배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쁘게 정석대로. 음, 뭐 어쨌든 어, 이렇게 팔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리고, 이제 거기서 두 시간을 큐링을 해야 되니까 세 시간 사십 분, 그리고 거기서 이제 백 도까지 올리는데 삼십 분, 그러면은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큐링을 하네요. 이제 거기서, 어, 물이 실온으로 떨어질 때까지, 예, 자연 쿨링이라고 하죠. 예, 그렇게 한 다음에 빼야 됩니다. 그래야 레진에 변형이 없어요. 예, 저는 큐링을 이렇게 합니다. 음, 이렇게 하면 일단은 중합을 하고 나서 레진의 가장 단점이 중합 후 변형이거든요. 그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면, 큐링이 끝나고 나서 모델을, 본 모델을 안 깨지게, 어, 모델을, 어, 그 denture를 뺀 다음에 위아래 스팀을 다 치고 다시 한번 꼽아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까딱까딱거릴 거예요. 그거는 레진이 변형이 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입에서도 분명히 잘 안 맞아요. 어, 우리는 모델을 보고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입은 좀 몰랑몰랑 하니까 어떻게 여차저차 맞지 않느냐. 아니, 모델에서 안 맞는데 어떻게 입에서 맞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모델에 쫙 붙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이 큐링 함을 보시면 요 앞쪽은 메탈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어, 세라믹 계열의 플라스틱이에요. 무슨 말이냐? 메탈 쪽이, 메탈 쪽에 본 모델 베이스가 묻혀 있고 위에 쪽은 레진치가 묻혀 있어요. 그 말은 메탈이 어, 플라스틱에 비해서 어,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모델 쪽부터 먼저 큐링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쫙쫙 붙어요. 그렇게 모델에 붙는 어, 이게 Odic denture랑 비슷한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Ivoclar 같은 경우는 Ivoclar도 어, Ivocap 시스템 같은 경우는 후방 주입 시스템이 맞는데 큐링을 하면서 어쨌든 레진이 수축이 오잖아요. 그 수축을 보장해, 보상을 해주면서 계속 레진이 들어가요. 그래서 비쌉니다. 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보상까지는 안 돼요. 안 되는데 더 이상 레진이 새지 말라고 하는 그런 어, 방어막 같은 게 있습니다. 들어간 게 다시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그런 모자란 부분은 어떻게 보상이 되느냐? 안에 sprue가 또 있습니다. sprue에서 그 모자란 부분을 보상을 해줘요. 어, sprue가 좀 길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큐링은 약 다섯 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예, 뭐 큐링 굳이 큐링 기계 사, 안 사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큐링 해도 잘 됩니다. 예, 한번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전 이만 예, 저거 배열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